가, 가.
응? 손수건을 볼 것인가?
오호.
오호, 손수건 선택하네. 어? 아닌가? 고민이다.
이렇게 많이 굴리더라고, 이렇게.
과연? <laughs> 여기 봤다가 저기 봤다가 엄마 봤다가. 아이고, 고르기가 어려워.
어, 어떤 거 할까? 어떤 거 할까? 어?
아이고, 손수건을 선택했어. 생각지 못한 손수건이네.
배가 더러운 것 같다.
그런가 보다. 손수건 냠냠.
음, 맘마 놔두고 왜 손수건 빨아? 응? 맘마 옆에 있는데.